도대체 1인분을 누가 160g으로 정하는 거죠? 아, 나는 1인분이 160g에 안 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은 창문 열고 다시 가.
빵 종류
창문 닫고 다시 가. 얼굴은 진짜 장비.
완전 반전 매력이구나.
잘하는 분이 하시는 게.
막내야, 바빠?
아, 아니야.
입이 좀 기네요.
아, 손이 한가하네?
<laughs>
손은 한가한데 입은 말이 많네?
아,
무한 의심이야, 무한 의심.
여기 다 사기꾼들밖에 없어.
36인분에서 45인분. 아니.
고깃집에서 소개팅하는 거 어떠세요?
근데 나는 나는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나가! 그 정도까지는.
여자들 좋아해. 이 가슴 봐봐, 얼마나 환장하고. 네, 여러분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너무 급전개가.
<laughs> 아, 오늘 저희가 그동안 유튜브 촬영하느라
<laughs>
네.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그럼 오늘 외식하는 날인가요?
약간 좀 외식 느낌으로 해서 좀 여기서 토크도 할 겸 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음,
제일 좋은 방송.
네, 이 가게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제가 또 아는 형님이 운영하는 가게인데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어, 어, 완전 따끈따끈
네, 완전 따끈따끈.
아까 근데 사장님 뵀는데 딱 아우라부터 네, 보니까
아우라가, 네.
아우라가 <laughs> 솔직히
맛이 네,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게.
아우라가
같은.
예.
완전 그냥 마동석이라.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제가 좀 고기 좀 대접하고 싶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물론 인원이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좀 시간이 스케줄이 잘 안 맞아가지고 일단 여기 좀 사장님 한번 <laughs> 나오셔서 인터뷰 한번 할까요?
네. 아,
<laughs> 반갑습니다.
사장님!
정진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근데 왜 이름이 고지예요?
저희가 발음 이거 잘 하셔야 되고요.
발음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백두대간 해발 500고지에서 사육한 무항생제 프리미엄 한돈이거든요.
네.
어,
다른 고깃집에서는 맛보실 수 없는 고기라고 생각하시면 고깃집에서는 여기만 먹을 수 있는 고기.
여기 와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고기네요. 이야, 오.
그래요? 아니 근데 저는 매번 궁금한데 도대체 1인분을 누가 160g으로 정하는 거죠? 아, 나는 1인분이 160g에 안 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laughs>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되게 사장님
사장님이 너무 네.
아, 근데 맛이 없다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지는 되게 우아해 것 같아요.
차 타고 가면은 시비 붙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 운전하다 보면.
어, 빵 종류.
아니 그냥 이렇게 쳐다보면은 창문 열고 다시 가. 창문 닫고 다시 가.
성격은 근데 되게 약간 조용조용.
아, 되게, 예, 소녀소녀 하신
아, 성격은
네.
느낌이네요.
소녀소녀.
아, 근데 애견이실 것 같아요.
네.
완전 애게.
애견이실 것 같아요.
얼굴은 진짜 장비.
완전 반전 매력이구나. 장비요?
30대까지 가나요?
야, 밑반찬 봐.
와, 근데 밑반찬도 이렇게 많이.
아니, 밑반찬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고요?
이거 다 직접 하신 거죠, 형님?
오.
또 정말 선별해가지고. 네.
원래 이렇게 친절하신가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아, 컨셉인가요, 오늘?
근데 모든 사람들이 사장님 앞에서는 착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착해져야 되는.
저도 흠칫했습니다, 아까 저.
착한 사람, 착한 사람.
왼쪽, 오른쪽, 이것도 오른쪽.
아니, 너는 이렇게 뭘 이렇게 먹어?
아니, 혼자 먹어. 저 혼자 광고 받으려고 그러네.
아니, 뭔데, 뭔데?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다이어트에 도움돼가지고 꾸준히 먹고 있는.
먹고 운동은 다 따로 하시는 건가요?
아, 걷기?
아, 숨쉬기?
걷기, 아, 숨쉬기.
아.
아, 오늘은 근데 단백질이니까 많이 주셔도 돼요.
아, 맞아.
아니, 근데 살을 진짜 많이 뺐어.
단백질은 많이 먹어도 됩니다. 아, 근데 진짜 많이 빠졌어요.
저번에 뵀을 때보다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앞으로도
아니, 오늘 머리도 좀 힘주고 왔네.
당연하죠. 예쁘게 나오려고.
<laughs> 아, 이뻐. 진짜 이뻐.
아, 정말 배고프다. 오늘 안 그래도 제가 딱 운동 직후에 보충제만 딱 먹고 왔거든요.
아. 아.
단백질 보충 여기서 뭐 야무지게 하려고.
예. 여기서 벌컥 한번 보여줘봐.
아,
해봐.
우와.
오. <laughs> 아니, 너 가슴 잘 움직이잖아.
죄송합니다. 그건 못하겠어요.
<laughs>
너무 민망해요.
한번 만져봐도 되나요?
너무 민망해요.
오.
아니, 좀 이상하게 만져요. 아니, 보통 만진다 그러면 이렇게 만지는데 이렇게 만져?
<laughs>
아, 와우.
이요. 저희 숯도 한 7가지 정도 비교해가지고 결국 고른 게 라오스 비장산이에요.
네.
아니, 나는 이제 부모님의 영향이 있어서 보통 우리가 좀 저렴한 고깃집들이나 아니면은 좀 숯에 관심 없는 고깃집 가면은
네.
네.
이게 성형탄이라 그래서 가짜 폐목재로, 원래 폐목재로 숯을 써.
폐목재? 아.
너네들이 이렇게 보면은 얘는 그냥 모양이 다 다른 나무잖아.
네.
근데 다른 고깃집 가면은 모양이 다 똑같은 성형탄들이 있어.
일정해요? 아.
그게 이제 가짜 숯이거든.
가짜.
아.
그럼 맛이 좀 달라져요?
그거는
아, 맛은 거의 똑같은데
향이.
향?
몸에 안 좋아. 몸에 되게 안 좋아.
아. 건강도 생각을 해야 되니.
되게 안 좋아. 되게 안 좋아.
어, 꿀팁.
꿀팁.
어, 꿀팁이다.
여러분들 꿀팁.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방송 멘트인데 이거. 근데 사실 오늘 뭐 내가 아는 형네 가게지만 가짜 숯을 썼으면 내가 얘기 안 했을 거야. <laughs>
고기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고기가
네.
고기가,
왜 이렇게 이쁘?
아, 맛있겠다. 어떡해.
고기가, 아니, 꽃이 폈는데요?
고기 누가 잘 굽냐?
네. 고기도 제가 굽겠습니다.
막내가 해야 되는데 막내가 없어요.
아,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
아, 근데 맛없게 먹을 바에는 잘하는 분이 하시는 게.
막내야, 바빠?
아, 아니야.
입이 좀 작네요.
손이 한가하네?
<laughs>
아, 저.
손은 한가한데 입은 말이 많네?
오케이, 오케이.
아.
고기 구우니까 다 말이 없어지고 여기 다 집중하고 있네.
침이 너무 나와요, 지금 입에.
맞아, 맞아.
아, 근데 그 갈매기살이 원래 이렇게 두꺼웠나?
이게 메뉴 자체가 크고 좋은 것만 사용해서 한 번 한 번 구우면은 너무 안 되니까.
아, 냄새.
고문 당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니까.
아, 미쳤다 진짜.
아, 지금.
아니 근데 희한하게 냄새가 별로 안 나.
그러니까, 응, 맞아, 맞아, 맞아.
잡내가 진짜 원래 돼지고기 구울 때.
맛있는 냄새밖에 안 나요.
예.
응.
아니야, 이거 환풍기를 잘한 것 같아.
갈매기살은 그 부위 특성상 냄새나 이런 게 많이 날 수 있거든요. 저희가 그거를 밑으로 다 잡아놓은 거예요.
아.
정형도 하고 하면서.
아.
아, 보통 음식점 가면 고기 몇 인분씩 먹어?
그 남자끼리랑 여자끼리랑 또 다르잖아요.
남자 둘이 간다.
그래도 한 4, 5인분은 그냥 먹지 않나요?
5인분은 먹지 않을까요? 네, 4, 5인분?
4, 5인분 그냥 먹지. 그치 그치.
왜 놀래죠?
아, 진짜요?
네, 5인분?
그럼 1인분만 드세요?
아니, 이렇게 둘이 가면은 한 2, 3인분?
둘이 가면.
2, 3, 요만큼.
그게 누구 코에 붙이는 거예요?
<laughs> 너무 커요.
얇은 쪽부터 한 번씩 드셔보세요.
오, 드디어. 뭐 이렇게 하고.
어때요?
존나 맛있어 진짜.
이게 돼지고기예요?
완전, 완전 소고기 맛인데?
그러니까 이게 그 먹으면서 육즙이 계속
와.
기름이 딱, 아, 진짜.
너무 맛있다.
그 다음에는 야다, 야.
아, 이게 킥이다.
야다, 야다.
와.
아, 이게 킥입니다.
아, 술 땡기네. 아, 근데 이게 술 먹어야겠어. 사장님 소주 하나 주세요.
아, 근데 술이.
<laughs> 자, 레이디 먼저.
아, 감사합니다.
No, God, please, no! No! 남자 막내.
남자만.
감사합니다. 자, 일단 요즘 MZ들은
자,
응.
뭐라고 하죠? 이거 짠할 때?
뭐라 해? 그냥 짠이지?
응.
아, 아니죠. 요즘 하는 거 있거든요.
<laughs> 뭔데요?
제가 들었어요, 저는. 짠베리?
짬베리, 짬베리, 짬베리.
짠짠 베리 비비.
<laughs>
나
이거 존나 이거 대구에서 하는
짠베리 뭐
몰라요, 그런 거.
거잖아. 짠베리. 아직 시간 있어 우리.
음.
감독님도 그냥 와서 편하게 드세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청양고추 아닌데?
저 매운 거 못 먹어요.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봐. 진짜 아예 아니야.
아, 뻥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저 이거
나
아니, 얼굴이 빨간데요.
청량 아니에요. 드셔보세요.
아니야, 소주 먹어서 그래.
아니에요?
진짜
청량 아니에요.
아니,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진짜 아니야. 아니 근데 작다고 청양고추는 무조건 아니야. 진짜 먹어봐봐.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내가 거짓말 안 하잖아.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 아니라면서 형들.
나이스.
어떡해.
일단 한 번 더 먹어야 되니까.
아 근데 맥주 안 돼.
어떡해, 콜라 없어.
야. 골라 하나.
소주, 소주.
아우, 아우 시꺼맸네.
아,
거짓말 진짜 잘한다. 아, 되게 양배추랑 먹으니까 색달라요.
여기는 뭐 안 났어요?
너무 맵네. 아, 잠깐 카메라.
아,
<laughs> 드셔보시면 안 돼요?
아.
아, 근데 맛있게 매워.
아니 되게 거짓말 못 하실 것 같이 생기셨는데.
아, 사장님이 바로 이제 캐치해 주셔가지고.
속았다, 속았어.
맛있게 매우니까 드셔보시죠.
<laughs>
이거는 꽈리고추예요? 형님?
아, 꽈리고추도 올려주시면 돼요.
이건 안 매운 거죠?
요건 안 맵죠?
네, 그거는 안 맵습니다. <laughs>
의심, 이제 의심만 하고 있어.
믿을 수 없어.
무한 의심이야, 무한 의심.
저기 다 사기꾼들밖에 없어요.
<laughs>
아,
감독님 한번 드셔보세요. 삼겹살.
뜨거워.
좀 달라, 진짜 생고기라.
요거 고추 안 맵거든요? 고추 안 맵거든요, 감독님.
아. 저기서 그 연출 작가님이 이러고 있어요.
<laughs> 이스미, 이스미.
Come on, come on, come on.
근데
이거 명란젓에 밥에다가 삼겹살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진짜 미쳤어요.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맛있으니까 다 드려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응.
맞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나는 진짜 애기 때, 초등학교 때 우리 집이 갈비집 가면은 36인분은 40인분씩 먹었어.
예?
몇 분이서요?
나랑 우리 신형이랑 아빠랑 셋이서.
세 분이서?
와.
그러고 후식까지 드세요?
후식이 뭐야? 거기서 냉면 한 사발이랑
어.
한 사발이.
밥이랑 다 먹지. 우리 부모님은 아마 이거 보시면, 영상 보시면 아실 거야.
저걸로 양이 촬영가.
<laughs> 우리 아들 하면서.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고깃집에서 소개팅하는 거 어떠세요?
15년 전? 아니. 고깃집에서 소개팅? 갑자기?
이런 데서 이제 소개팅하면 막 왜냐면 저는
아, 근데 그거는 여자 입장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소개팅 첫
네. 네,
첫
장소를.
첫 장소를 고깃집에서.
장소를.
근데 나는 나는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형수님 눈 감으세요. 형수님 눈 감으세요.
<laughs> 그들 얘기하세요.
개웃기네.
아, 근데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제 성격상 와인 킹 하면서 막 파스타에 스테이크 썰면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막 저는 이런 데가 좋거나 아니면 약간 닭도리탕에 소주 한 잔.
닭도리탕에 소주 한 잔 얼마나 좋아. 근데 이 희한한 게 요즘 대다수의 우리 여성분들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세희 씨는?
아, 뭔가 좀 나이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만약에 약간 좀 또래다 하면은 뭐 이런 데 괜찮아요. 좀 나이가 좀 나보다 좀 있다 하면은 제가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그런데 좀 약간 데려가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
저기 뭐 강남에 뭐 스케줄 청다. <laughs>
또래랑 만나면 이런 데 와도 되는데 연상이랑 오면 좀 좋은 걸 먹어야 된다.
응. 응. 약간 그런 바람? 바램?
나가.
<laughs> 일단은 너네가 대화하는 게 약간 보편적이진 않아.
Get out!
왜냐면은 얼굴이라는 믿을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 기준 보편적으로 얘기를 딱 했을 때 너네들은 솔직히 너네 그 와꾸로 옷딱집 가도 여자들 좋아해.
그 정도까지야. 그 정도까지는.
이 가슴 봐봐, 얼마나 환장하고. 여자랑 소개팅을 했는데 옷딱집을 데리고 간다, 아니면 뭐 능이백숙집을 데리고 간다, 아니면 고깃집을 데려간다. 이거는 좀 마이너스 요소야.
그러면 아까 말씀 못 하신 거 뭐예요?
어떤 거?
아까 그 고깃집 소개팅 했을 때 말 주춤하시잖아요.
아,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럼 너네는 소개팅 때 이런 고깃집을 가봤어? 여자랑 뭐 이렇게 데이트할 때.
많이 가봤죠?
아, 처음에는 안 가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약간 좀
고깃집을.
약간 일식집 같은 데 가나? 약간 그 이자카야?
네, 이자카야? 이자카야가 제일 무난했던 것 같고 회 같은 거 먹고. 근데 이 냄새가 진짜 있는 거 같아요.
아니 근데 어차피 같이 먹으면 같이 냄새 매겨서 못 느낄 것 같은데?
또 소개팅 하니까 또 궁금한 건데 희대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소개팅을 만약에 주선이 들어왔어요. 사진을 교환하고 연락처를 교환했어요. 이렇게 만나는 날짜를 정했어요. 그러면 그 전까지 연락을 한다? 안 한다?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희대의 문제인 것 같아요.
너의 문제이자, 맞지?
네, 저의 문제.
<laughs> 일단 너는 해, 안 해?
안 해봤지만 상상을 해보면
아, 일단 얘는 여자니까 지가 안 할 것 같아.
근데 딥하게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뭐 식사는 했냐, 밥은 먹었냐, 잘 들어갔냐 이 정도는 하지 않을까.
패스. 어.
연락을 조금이라도 하지 않겠나? 난 좀 그런 생각?
아, 저는 진짜 반대거든요. 예를 들면 전화번호를 넘겨받았을 때 이제 뭐 며칠 몇 월에 며칠에 만나자 이렇게 하면 저는 그 뒤로는, 왜냐면 만나서 할 얘기가 없어요.
나는 좀 반대예요. 일단 제가 좀 장난기가 많아가지고 뭐 어느 정도 대화를 하고 이 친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만나면 좀 더 재밌고 그러지 않을까, 좀 더 분위기가 덜 어색하지 않을까.
사람을 파악하기 위해서.
네, 나는 좀 그게 좀 중요한 사람이라.
나는 안 할 것 같아, 연락을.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뭐 누구입니다, 뭐 반갑습니다, 뭐 저희 언제 볼까요? 이렇게 하고 얘기하고, 그냥 뭐 일주일 뒤에 볼까요? 하고, 예, 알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하고 그냥. <laughs>
이거 너무 비즈니스 말 아니야?
아니, 그러면은 그 나는 궁금한 게 요즘 남자애들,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메이크업을 남자들 왜 이렇게 많이 해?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비는 요즘 기본이더라고.
제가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남자들 화장하는 거 어때? 이렇게 물어보니까 피부, 눈썹, 음영, 색깔 있는 립밤까지는 오케이.
아, 자기 관리 중에 부족한 거를 메꾸려고 하는 거야.
오히려 좋아. 네, 자기 관리니까. 네. 근데 갑자기 막 아이라인 그리고 뭐 마스카라 하고 볼터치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까지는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예 안 하시나요?
아니, 안 하지. 근데 내가 이제 카메라 보고 <laughs> 아니 이게 난 희한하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아가지고.
아, 해봐야겠다.
너도 한 거지 지금? 바른 거지?
저는 발랐죠.
뭐 바른 거야?
저는 선크림 일단 먼저 바르고, 그러고 이제 스틱 같은 거, 오브제라고 그런 거나 했는데.
아 뭐야?
저거예요. 저거예요. 예.
근데 한번 보자.
요게 이게
<laughs> 아니 뭐야 이 사람들.
이렇게 바르고 뒤에 이거 솔로 이렇게 펴 바르면 돼요.
아 이게 뭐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
아, 이거 하세요?
요즘 다 해요.
근데 요즘 다 해요.
근데 이것도 선 기능이 있는 거예요?
선 기능 있어요. 근데 불안해서.
아니 근데 이거 존나 PPL 아닌데 존나 웃기네.
광고 주세요.
<laughs> 아니 이걸 다 있구나. 아, 내가 존나 개념이 없구나. 일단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할 거고, 고지 화이팅 한번 할까요?
고지 화이팅!
<laughs> 여기 만약에 인류애 채널로 해서 방문하셨다 그러면은 <laughs> 아니 제가 따로 결제하겠습니다.
뭐 있나요 사장님 혹시?
얘기 말씀 주시면 아마 예.
진짜 와서 먹어요. 진짜 와서.
<laughs> 그건 제가 따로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고생했고 더 드시다면 더 드시고 감독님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컷!